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좀 다시 이렇게 하락이 시작이 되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또 아침 새벽에 25K를 깨는 움직임이 한번 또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 금리 결정이라는 좀 비교적 큰 이벤트가 있었는데 또 이 미 증시는 금리 결정 이후 상승을 한 반면에 지금 이 암호화폐 시장은 또다시 이렇게 반대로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. 그럼 과연 이것을 어떻게 봐야 될까? 그것을 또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어제 이 빅 이벤트가 있었으니까 그것에 대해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그런데 어제 이 금리 결정이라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또 9시 반에 요 PPI, 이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먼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 PPI 생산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에 또 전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교적 중요한 지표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어제 이 발표치를 보시게 되면 전월보다도 보시는 것처럼 확실히 1.1%로 그 상승세가 둔화가 됐고 또 전월 대비해서도 오히려 마이너스 0.3%로 이 물가가 하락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어제 이 금리 결정을 앞두고 이미 이렇게 미 도매 물가가 지금 큰 폭으로 둔화가 됐다라고 하면서 힘이 실리는 금리 동결이다라고 이렇게 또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이 금리는 사실 이 금리가 얼마가 될지가 중요했던 게 아니라 앞으로의 전망이 어떨까가 더 중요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결국엔 이 금리 결정은 시장이 예상하는 대로 5.25로 이 금리 동결이 이루어졌고 또 이것은 작년 3월 이후 처음으로 0.25에서 0.5%로 인상을 한 이후에 거의 지금 13개월 만에 이렇게 금리 인상이 또 중단이 된 거였어요. 그런데 이 금리 결정과 동시에 요 앞으로의 금리 전망이 어떤지 이 점도표가 발표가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연말 금리 전망이 5.6%가 나오면서 3월의 점도표에 비해서 50bp나 상승이 된 요 점도표를 함께 또 공개를 한 것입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2023년 연말에 이 금리 전망을 요 5.6%를 이 FOMC 위원들이 가장 많이 또 선택을 했고 지금의 5.25 금리는 딱 두 명만이 선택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시장은 앞으로 이 한 차례 정도 이 금리 인상을 예상을 했었는데 예상을 깨고 한 차례보다는 두 차례 금리 인상이 될 것이다 라는 이런 의원들의 생각을 또 읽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.
그러다 보니까 예상보다 좀 더 이 금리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전망에 보시는 것처럼 이 성명서가 발표가 되고 이렇게 이 나스닥이 빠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그 직후 3시 반부터 열린 이 파월의 기자회견에서 파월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앞으로 몇 번 더 올릴 수는 있지만 이 전망치에 대해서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 또 이 기사를 보시면 또 다음 달에 있을 7월 FOMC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는 없었다. 그래서 실시간으로 지표가 나오는 것을 보고 대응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 점도표 쇼크로 두 번의 금리 인상을 시사한 연준에 비해 이 파월은 시장을 좀 어느 정도 달랬다라는 이런 해석이 또 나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걸 다시 보시는 것처럼 3시 반에 파월의 이 기자회견 이후 요때를 기점으로 해서 다시 재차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주요 지수를 보게 되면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소폭의 하락을 했지만 S&P 500 같은 경우는 0.08에 거의 제자리를 지켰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0.39%의 소폭의 상승을 또 이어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heatmap을 보시면 최근에 계속 이 국제 유가에 대한 전망이 안 좋으니까 이 에너지주는 좀 요즘 계속 약세를 보이는 반면에 이렇게 이 빅테크의 기술주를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좀 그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특히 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어제도 무려 4.8%나 상승을 하면서 이제는 400 거의 30달러로 400달러 선을 확실히 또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만큼 지금 미 증시는 하방보다는 상방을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, 그런데 이 암호화폐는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이런 하락세를 보이면서 결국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5K를 깨는 움직임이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러면 이 다른 자산시장과 반대로 가고 있는 이 암호화폐를 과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? 그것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리면, 어제 제가 이 영상 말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이 암호화폐 시장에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어요. 왜냐면 이 이틀 전에 CPI 호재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별도의 반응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이 SEC발 폭락에 상대적으로 덜 떨어진 이 비트코인이 한 번은 좀 쏟아내면서 시장이 정화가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저가 유입세가 들어오면서 그 이후에 이제 상승 전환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하락이 이 SEC발 거래소 소송으로 좀 더 그 하락폭이 심해지긴 했지만 그 전부터 계속 좀 하락 추세 속에서 어느 정도 하락을 하고 있던 것이 사실이에요. 그런데 이번 이 SEC와 거래소 간의 소송전으로 투심이 좀 더 위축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러면 그 시간이 얼마나 필요하고 얼마나 걸릴까, 그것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본다면 이 차트를 보여드리면 작년 같은 경우에 이 폭락의 큰 이벤트를 두 가지로 좀 꼽을 수가 있는데, 하나는 이 루나 사태고 또 하나는 이 FTX 사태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 과거의 두 차례에서 이렇게 폭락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린 후에 좀 상승을 했는지 그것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놨는데, 보시면 이렇게 한 6월 중순쯤에 이런 하락이 나온 이후로 여기서 계속 좀 횡보를 했지만 이 횡보를 뚫고 상승한 그 시점을 대략적으로 본다면 한 7월 16일, 그러니까 7월 중순이니까 이 루나 사태 때는 이 추세를 깨는데 한 1개월 정도 걸렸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, 또 이 FTX 사태를 보시면 이때도 한 11월 한 초순쯤에 이렇게 폭락을 한 이후 상승한 시점이 1월이 넘어서야 이 추세를 깨는 이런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대략적으로 한 2개월 정도 걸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는 지금의 추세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지금 SEC발 하락이 지금 이제 며칠 안 됐기 때문에 앞으로 많게는 뭐 2달 아니면 1개월 정도는 이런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지금의 하락은 제가 요 영상을 5월 2일 날 올렸는데 이때 이 부제목으로 일부 자금 비트코인 매수 전략 공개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요 차트를 보시면 지난 2월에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19.5K까지 터치를 했는데 요때 그 하락률이 대략적으로 21%니까 한 20% 정도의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 4월 고점을 찍은 이후로 20% 하락을 한다면 대략적으로 24.8K니까 한 25K까지 떨어지는 것을 염두에 둘 수가 있고, 그런데 이 복팔분의 교훈을 생각을 해서 26K 아래로 떨어질 때마다 분할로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저는 26K 아래로 떨어졌을 때부터 지금 분할로 매수를 해오고 있고, 또 오늘 밤 새벽에도 하락이 되면서 또 결국엔 거미줄 쳐놓은 게 매수가 되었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 24.8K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보면 정말 정확하게 이때 4월의 고점 31K부터 24.8K까지 딱 20%가 하락을 한 겁니다. 그렇다면 지금까지 하락은 20% 내에 이 예상된 범위 내에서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렇다면 여기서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있느냐, 또 그것이 중요할 텐데 솔직히 그것은 아무도 뭐 장담을 못하겠지만 일단 이 추세적인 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그 가능성은 좀 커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특히 이 나스닥이 현재 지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암호화폐 시장은 이 증권 이슈로 투심이 다운되어 있는 만큼 아무래도 이 미 증시 쪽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코인에서 좀 이탈이 돼서 이 미 증시로 흐르는 그런 이탈 자금이 좀 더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, 또 이 차트를 다시 봐도 지금 이 일간 RSI를 보면 현재 이 RSI가 한 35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, 그런데 보통 이 하락장이라고 느꼈던 그때의 RSI를 보면 뭐 지금의 35도 낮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RSI의 하단인 이 30을 터치를 하고 이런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앞으로 이 RSI가 한 5포인트 정도 하락을 해서 확실히 저평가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퍼져야 그때부터 좀 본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 전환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올해는 이 축적의 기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할 때마다 매수를 해야 또 다음 불장을 대비할 수가 있을 테고, 그래서 저는 또 아침에 또 새로운 이 거미줄을 두 개를 더 쳐놨어요. 그리고 이 기사를 보시면 이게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인데 암호화폐 현물 거래량이 바닥을 찍었다라고 하면서 이것은 매수 적기 신호다라는 이런 기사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는 이 2019년 crypto winter 이후 이 암호화폐 현물 거래량이 가장 적은 수준으로 암호화폐 매수 적기다 라고 할 수 있고, 그래서 몇 달 안에 암호화폐 가격이 상승을 하고 시장 활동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. 규제 리스크, 혼란한 금융시장, 유동성 부족, 시장 폭락, 거래량 및 자산 붕괴 등 악재가 만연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대체로 악재가 만연한 시기는 최적의 매수 시기였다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의 하락을 좀 너무 두려워하기보다는 보다 적극적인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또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것이, 제가 어제 이 리플사가 이 약식 판결 중단을 법원에 신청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런데 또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아직 나오지가 않아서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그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로 요 코인 공부 코공님께서 관련 영상을 이렇게 또 올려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 코공님이 이 SEC와 리플 소송 이후에 뭐 진행사항이라든지 이런 소송의 업데이트 내용을 굉장히 좀 상세히 잘 알려주십니다. 그래서 저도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또 감사함을 느끼고 있는데, 그래서 이 코공님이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, 이번 이 리플사의 약식 판결 중단 요청은 공정고지에 관해서만 약식 판결을 중단을 한 것이기 때문에 증권법 관련해서는 그대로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뭐 큰 우려할 상황은 아니라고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근데 이걸 여기서 제가 자세히 또 말씀드리게 되면 이건 또 이 코공님의 인사이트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결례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영상 더보기에 이 링크를 또 걸어 둘 테니까 한번 찾아가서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약식 판결 중단 요청을 보고 뭐 거짓 기사 아니냐 하는 말도 나왔는데, 일단 이 약식 판결 중단 요청은 팩트로 확인된 만큼 앞으로 법원에서 이에 대한 어떤 결정이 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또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궁금증을 좀 시원하게 해소해 주신 이 코공님께 다시 한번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